6월 10일에 유한양행의 서류 접수가 마무리됩니다. 이번 채용에서는 신입과 경력 모두 채용하고 있는데요. 각 직무별 자격 요건이 다르니 꼭 확인해보세요. 유한양행의 면접 절차는 어떻게 진행될까요? 유한양행의 면접은 1차 인적성고사, 2차 실무면접, 3차 면접이 하루에 종료됩니다. 오랜 시간 집중해야 한다는 점에서 호불호가 나뉠 것 같네요. 면접은 직무에 따라 다대다로 진행되는 직무와 다대일로 진행되는 직무로 나뉘어 진행됩니다. 질문은 대체적으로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나왔습니다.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지원자가 직무에 잘 적응할 수 있는 사람인지 확인하려는 의도가 보였습니다. 면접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. 24년 부문별 유한양행 채용은 6월 10일에 마감합니다. 유한양행의 서류 접수를 준비하고 있다면 면접도 꼭 염두에 두고 준비하세요.